오늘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아이언, 우드, 드라이버 스윙은 다 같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도 이 아이언샷의 개념을 바꾸셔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아이언샷을 보통 위에서 밑으로 내려치는 힘으로 치려고 하신단 말이에요. 하지만 선수들은 이 아이언샷을 찍어치지 않는단 말이에요. 찍어친다, 쓸어친다로 나눈다고 하면 쓸어치는 쪽에 가깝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면 시합 때 디보트가 날아가는 게 찍어쳐서 나는 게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선수들이 시합하는 그런 코스, 그리고 디보트가 막 날아가는 그런 코스는 잔디 자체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그런 잔디에서 찍어친다면 채가 잔디에 박혀가지고 나가지가 않아요. 채도, 채가 휘둘러지지도 않고요. 그래서 아이언, 아이언을 자꾸 위에서 밑으로 찍어치는 힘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골프는 스윙이잖아요. 골프 스윙이잖아요. 기본 운동이 이런 진자 운동이에요. 이런 진자 운동이지 이 공을 땅으로 박아버리는 운동이 아니란 말이에요. 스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스윙을. 이런 스윙을 해야 되는데 자꾸 이 아이언샷을 밑으로 찍어치는 연습을 하시니까 우드랑 드라이버를 스윙을 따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스윙 하나를 익히기도 너무 힘든데 아이언, 우드, 드라이버의 스윙을 다 따로 해야 된다. 이거는 너무 힘든 거거든요. 이 내 몸의 근육에 내가 하는 동작을 입력시키기까지는 만 번에서 이만 번의 같은 행동을 해야지 이 근육이 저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수들은 보통 하체가 지면을 밀어내는 힘, 그러니까 밑에서 위로 올려주는 힘을 이용해서 다 스윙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위에서 이렇게 내려치는 힘보다 그네처럼 내려가는 거를 잡아채는 게 훨씬 헤드 스피드가 빨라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스피드가 힘, 힘이 스피드란 말이에요. 그리고 골프는 이 공을 땅으로 박아버리는 운동이 아니고 내 몸의 왼쪽에 있는 목표로 보내는 운동이잖아요. 공을. 그러니까 이 하체가 만들어주는 밑에서 위로 올려주는 힘을 이용해서 스윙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택 앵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자면 백스윙은 오른다리로 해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휘두를 때는 다음 스윙부터 피니시까지는 왼다리 축으로 해서 회전이 되면서 스윙이 돼요. 그러면은 이건 칠 번 아이언이지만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가 나오는 이유는 축이 왼발로 돼서 휘두르기 때문에 내 몸의 중간에 있는 이 최저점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체중을 오 대 오로 해서 원을 그린다면 이 칠 번 아이언 어택 앵글은 아마 영이 나오겠죠. 그래서 왼다리 축으로 이 원이 그려지기 때문에 칠 번 아이언은 공을 내 몸의 중간에 위치시키니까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찍어 치는 게 아니고 축이 왼다리이기 때문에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고, 원 자체가 왼다리 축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갈수록 높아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택 앵글에 대해서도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고, 선수들은 어떤 힘을 이용해서 일정하게 공을 가격하고 컨택하고 하는지를 말씀을 드리면, 팔은 힘이 빠져야 되는 건 알고 계시잖아요. 그럼 보통 휘두를 때 팔을 이용하진 않아요. 왜냐면 이 팔이 내려치는 힘보다 하체가 올려주는 힘이 훨씬 세거든요. 그래서 이, 이 팔하고 이 손목은 내 몸에서 제일 작은 부위예요. 제일 작은 부위라서 이 하체보다도 당연히 힘이 없을 거 아니에요. 자, 예를 들어서 헬스장 가서 스쿼트를 해요. 스쿼트를 하는데 보통 뭐 성인 남자분들 기준으로 치면 칠십, 팔십 킬로그램 정도까지 운동을 좀 하신 분들은 백 킬로그램 넘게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팔은 둘이 합해서 오십 킬로그램를 들기도 굉장히 힘들잖아요. 팔이 만들어내는 힘은 이 하체가 만들어내는 힘보다 훨씬 적어요. 그리고 내 팔로 내려치는 힘보다 이 하체가 밑에서 위로 올려주는 이 힘이 훨씬 세고 훨씬 빠르게 나온단 말이에요, 스피드가. 그래서 어떤 원리냐면, 이거를 골프채로 가정한다면 이거를 내가 힘으로 들어서 힘으로 내려치는 힘보다 하체의 지면 반력, 백스윙은 오른발에 밑에서 위로 지면을 차면서 해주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왼발로 체중이 가고, 왼발의 지면을 밀어내다가 차주는 힘, 데려오다가 순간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왼발의 지면을 차줄 때 올려주는 힘, 이 힘이 내려치는 힘보다 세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의아해 하실 거예요. 분명히 골프를 일어나지 말라고 배우신단 말이에요. 일어나면 안 되고 땅을 오래 보고 있고 공을 끝까지 보고 있어야 한다고 배우지만 제가 지금 반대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보통 골프를 처음 배우실 때 이렇게 위로 올렸다가 밑으로 내려치게 배우신단 말이에요. 하지만 선수들은 반대로 이 왼쪽이 낮아졌다가 일어나면서 친단 말이에요. 이렇게 백스윙을 올린 상태, 그러니까 힘이 다 위로 올라가 있는 상태로, 그리고 축이 오른발로 되어 있는 상태로 이렇게 배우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일어나게 되면 배치기가 되거나 공 자체가 맞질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수들은 전환 시점에는 왼쪽이 낮아져 있고 왼발에 거의 체중이 다 실려 있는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하기 때문에 일어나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순간적으로 왼발이 지면을 차주는 그 힘을 훨씬 많이 이용할 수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아이언샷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생각을 바꾸셔야 된다는 거예요. 밑으로 내려치는 힘이 아니고 하체가 올려주는 힘으로 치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힘이 생기냐면 하체가 튕겨줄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네를 올리기 위해서 그네를 내려오다가 발을 차주잖아요. 골프 스윙도 똑같단 말이에요. 이렇게 손으로 가져와서 손으로 순간적으로 치는 거는 하체가 만들어내는 힘보다 절대로 강할 수가 없어요. 아이언샷 자체를 찍어 치는 게 아니고 쓸어 친다는 개념으로 바꾸셔야 되고, 이 골프공의 힘을 전달하는 원리는 내려치는 힘이 아니라 내려가다가 올라가는 힘이다. 이렇게 생각을 바꾸셔야지 아이언, 우드, 드라이버를 같은 스윙으로 같은 힘을 만들어서 칠 수가 있어요. 그럼 내가 힘을 전달해야 하는 쪽은 이쪽이에요. 이쪽이 아니고 내가 만들어내는 힘은 최대한 목표 쪽으로 힘을 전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위에서 밑으로 내려 보내는 힘은 땅으로는 힘 전달이 많이 되지만 목표 쪽으로는 힘 전달이 많이 안 되는 거예요. 백스윙은 오른발 지면으로 위로 올려주고 왼발을 피면서 지면을 찰 준비를 하고 지면을 차는 힘으로 팔이 자연스럽게 휘둘러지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아이언, 우드, 드라이버 스윙을 바꾸지 않으면서 스윙을 하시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지면을 차주는 힘으로 올라가는 힘으로 스윙을 하신다면 채 자체가 굉장히 잘 휘둘러진단 말이에요. 내가 밑으로 내렸다가 올리는 힘보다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힘으로 한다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스윙이 끊기지 않고 휘둘러지기 때문에 채가 길어질수록 거리가 안 나는 분들도 채가 휘둘러지기 때문에 제거리를 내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내려침을, 내려치는 힘을 이용하지 마시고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힘, 즉 하체가 지면을 차줄 때 생기는 순간적인 스피드를 이용해서 스윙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골프 스윙은 스윙이지 드랍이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골프는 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그네나 바이킹처럼 이 위에서부터 강한 힘이 생기는 게 아니라 가볍게 내려오다가 지면을 차는 힘으로 골프공의 힘 전달이 돼야 돼요. 아이언 스윙, 우드 스윙, 드라이버 스윙은 왼다리 축으로 만들어내는 원 하나로 다 쳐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축이 왼다리이기 때문에 아이언은 자연스럽게 어택 앵글이 좀 가팔라지는 거고, 채가 길어질수록 조금씩 조금씩 어택 앵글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 원리로 인해서 아이언, 우드, 드라이버 스윙은 다 똑같이 하시면 돼요. 볼의 위치만 조금씩 바뀌는 거고, 볼의 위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웨지부터 칠 번 아이언까지는 코 밑에 놓고, 육 번부터 우드까지는 왼쪽 눈에 놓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왼쪽 눈에서 귀 사이나 아니 왼쪽 귀 정도에 공을 위치시키고 스윙을 해요. 그리고 왼다리 축으로만 스윙을 하면은 스윙을 다르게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